<laughs> 기다리고 있어. 아이 착해. 우리 구푸는 참 잘 기다려. 구푸는 참 잘 기다려. 아이 착해. 에이, 구푸야, 뼈 발라서 이제 애들하고 같이 먹자. 뼈 다 발라내고, 응? 응. 뼈 발라내고. 아이고, 고기가. 맛있겠어, 구푸? 맛있는 냄새나. 들어가. 방으로 가. 방으로 들어갈래. 복돌이 복만이도 아니야. 뛰지 마. 들어가. 아니야, 아니야. 들어가 있어. 들어가. 방으로 들어와. 이리 와. 일로 와. 잠깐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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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앉아. 너는 너 밥그릇 어디 갔어? 너 밥그릇이 없어졌어. 앉아 있어. 누가 제일 잘 앉아 있나 보자. 옳지. 구부도 잘 앉았어? 복순이는 안 앉았네? 어? 구푸 왜 못 먹고 복만이한테 뺏겼어? 구푸 못 먹었어? 어, 우리 구푸는 따로 줘야겠네. 방에 가서. 애들이 다 먹어버렸어? 구푸는 못 먹고. 구푸는 애들이 먹어서 못 먹었어. 방에 가서 따로 줄게. 아이고 착해. 우리 구푸 양보했어. 동생들이 다 먹어버렸어. <laughs> 구푸는 방에 가서 먹자. 자, 한 번 더 줄게. 응. 응. 아니야, 아니야. 복만이 먼저. 응. 복돌이. 자. 어, 구푸는 방에 가서 줄게. 뭐 애들 다 줘가지고 구푸 줄 게 없어. 자. 아이고, 구푸는 밖에서 못 먹었어. 줄게, 기다려. 잠깐 기다려. 구푸 줄게. 아유, 잘 기다려. 우리 구푸 이렇게 잘 기다려. 응. 자, 구푸 많이 줄게. 많이 먹어. 아이, 잘 먹네. 어이, 잘 먹네.
맛있어?